연결돼서, 네. 그래서, 서 변수도 보자마자 조합적으로 연결해서, 두장리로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프트, 포트트라이더, 포트트라이더, 아웃사이드제자인 스텝, 포트트라이트 하프트라이더, 키시하프트라이드인사이드 하프트라이더, 아웃사이드하프트라이인사이드 고쿠시. 되자세? 코튼 드라이트 인사이드로. 되자세. 위리로 포튼 드라이트. 인사이로포튼 드라이트요. 에타 앞로 코튼 드라이트 아웃사이드 파워. 쿠시. 에토 포트라이트 인사이드 포트라이트 아웃사이드 포트라이트 포트라이트 아웃사이드 포트라이트 인사이드 툴 포트라이트 툴 포트라이트 인사이드 왼자 가지로. 왼쪽 인사이 드래그 털. 콧드래라트트도드이그 털. 콧도 드래그 털. 세도 드래그 털. 라이트 인사이드사이 털. 로 드래그 털. 이드 자쪽들어 인사이드로, 오른쪽 왼쪽, 아웃사이드, 하프라이트푸시 하프톤 라이트푸 투시, 하프톤 라이트 인사이드로 하는 프톤라이트 아웃사이드 투시야, 되프톤라이트 인사이드. 1자 가운데로 0 0트라이0 인사이드 0 0앞0이0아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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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사이0 0 0 0 0 0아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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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데0 0 0로 앞으 마이크 게 풀! 일자 안 해요! 일자! 인사이스 컬 Eight right Out Outside up the door. Up right. to inside up. right, outside up. I have inside the left push it. right Half inside right inside right outside 랜덤으로 무사히 로어가어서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